웅 박사, 오늘 햇살 진짜 반짝거려. 완전 탐험하기 좋은 날씨야.
맞아. 나무들이 우리한테 손 흔드는 것 같아.
그럼 오늘은 나가서 탐험해보자. 준비할까?
좋아. 장비 챙겨서 바로 나가자.
어, 웅 박사, 갑자기 땅이 흔들려. 설마 지진?
이건 뭔가 온다. 큰 게 온다.
짜잔! 바로 나! 에그 박사 등장!
깜짝이야.
놀랐잖아, 에그 박사.
하하! 오늘은 특별한 탐험을 해보자고. 바로바로 나무 관찰 탐험이야.
우와, 나무 관찰 탐험 진짜 재밌겠다.
나무 관찰 탐험이라니 너무 좋은데?
그럼 출발해볼까?
좋아.
좋아.
같이 가!
와, 하늘이 반짝반짝, 공기도 깨끗해.
얼른 나무를 살펴보고 싶어.
그럼 가까이 가서 살펴볼까? 나무에는 우리가 모르는 비밀이 잔뜩 있거든.
좋아.
좋아.
이 나무는 느티나무야.
우와, 정말 크다. 나무가 하늘까지 닿을 것 같아.
손으로 만져보면 느낌이 다를지도 몰라.
그래, 직접 만져보자.
까끌까끌해. 나무가 살아있는 것 같아.
맞아, 나무도 숨을 쉬니까.
에그 박사, 양 박사, 여기 봐. 무당벌레가 있어.
정말이네. 조그만 친구가 살고 있잖아.
우와, 움직인다. 나무가 벌레의 집이었어. 자연은 서로 돕고 있구나.
나무는 너무 멋져. 근데 진짜 우리를 도와주는 걸까?
좋은 질문이야. 나무는 우리를 아주 많이 도와주고 있거든.
맞아. 나무는 우리한테 꼭 필요한 일을 하고 있어.
나무는 우리한테 숨쉬기 좋은 공기를 만들어주고 시원한 그늘도 주지.
맞아. 비가 많이 와도 물이 흘러넘치지 않게 도와줘.
그리고 새랑 곤충 친구들이 사는 집도 돼.
우와, 나무가 이렇게 착한 친구였다니 진짜 대단하다.
우리도 나무를 도울 수 있지 않을까? 뭐가 좋을까?
나무가 따뜻하게 느낄 수 있도록 옷을 만들어주는 건 어떨까?
어? 나무에게 옷을 입혀도 되는 거야? 나무가 힘들어하지 않을까?
오히려 나무에게 옷을 선물하면 나무를 더 건강하게 보호할 수 있어. 옷을 입은 나무는 병과 곤충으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아도 되고 강풍에도 안정적으로 뿌리를 내릴 수 있지.
옹 박사의 말이 맞아. 옷은 우리도 지켜주고 나무도 지켜줘. 하지만 중요한 약속이 있어. 나무 옷 만들기는 반드시 부모님이나 선생님과 함께 해야 해. 이걸 잊지 말고 우리 나무 옷 만들기 시작해보자.
좋아!
우와, 재밌겠다. 나무 옷 만들기 대작전 시작!
나무 옷 만들기 대작전 시작!
우리 주변을 한번 살펴보자.
어? 여기저기 쓸 수 있지만 버려진 물건들이 많아.
이게 다 필요 없어진 물건들이야? 아까워.
그래도 괜찮아. 다시 쓰면 멋진 재료가 되거든.
나는 양말을 잘라 만든 양말목으로 목걸이를 만들어 볼래. 나무가 예쁘다고 웃을지도 몰라.
나는 그럼 바람 불 때 춥지 않게 작아서 입기 어려워진 옷으로 나무한테 따뜻한 망토를 만들어줄래.
좋은 생각이야. 나는 종이 상자로 반짝이는 장식을 만들어 볼게. 자, 다 같이 준비 시작!
우와, 드디어 완성이다. 다들 너무 멋지다. 우리 진짜 해냈어.
정말 예뻐. 버려진 걸로 만들었다니 놀라워. 나무가 분명 좋아하겠지?
아주 잘했어! 이렇게 버려진 것도 다시 쓸 수 있는 소중한 재료가 될 수 있지. 이제 이 옷을 나무에게 선물해볼까?
좋아.
나무야, 입어봐.
우와, 나무가 멋진 옷을 입고 있어.
나무가 신났나 봐. 너무 예쁘다.
정말 멋지지? 하지만 나무에게 제일 중요한 건 예쁜 옷보다 건강이란 걸 잊지 말아야 해.
응?
응?
나무가 건강해야 우리도 행복해.
나무한테 옷을 선물하니까 진짜 친구가 된 기분이야.
응, 버려진 걸로 이렇게 멋진 걸 만들 줄은 몰랐어.
맞아. 버려진 것도 다시 쓰면 멋진 보물이 될 수 있어. 그리고 버리기 전에 소중하게 아껴 쓰는 것도 너무 중요해.
우와, 우리 모두 이렇게 지구를 아끼면 지구가 방긋 웃을 거야.
지구야, 우리 함께 행복하게 살자.
다음 탐험에서 또 만나. 안녕!